안녕하세요. 오늘의 시를 읽어보겠습니다. 항상 그 자리에 있는 산들을 보다 보니 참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지은 글입니다. 제목, 고마운 산들아. 저 멀리 높고 낮은 산들아, 고마운 산들아. 밤낮 없이 지키느라 너무 힘들었겠다. 푸른 산들아, 너희는 언제부터 있었느냐? 묵묵히 언제부터 우리를 지켜주었느냐? 천만 년을 지키고 있었나? 수만 년을 지키고 있었나? 소나무 많은 저 산들은 언제부터 있었을까? 사계절의 고달픔을 저 산들은 언제부터 겪었을까? 세상 지키려니 힘들고 지치지 않았느냐? 눈비 막아주고 바람도 막아주다. 너희는 아파서 울지는 않았느냐? 너희의 희생이 참 고맙게 느껴진단다. 쉬어라, 쉬어라, 고달프고 힘들면 쉬어라. 날 지켜준다고 고생한 산들아, 너희의 푸르름이 고맙기만 하구나. 이천이십이 년 칠월 김꼭지 시험.